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는 어버이날이면서 부처님 오신 날이 겹쳐 미리 천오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한국 불교의 대표 총림인 대구 팔공산 동화사를 이종권, 최규윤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곳 팔공산 동화사는 늘 백여 명의 대중이 상주하면서 열심히 정진하는 청정수행 도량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석불인 약사여래 대불을 비롯한 수많은 보물과 문화재가 있는 팔공산 동화사는 동아시아 십 대 관광명소로 지정되어 연중 수백만 명의 내외국인들이 참배하는 동양의 대표 성지 중 하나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석가모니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 음력 사월 팔일인데 흔히들 초파일로 부르기도 합니다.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을 기원하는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대법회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 오후 일곱 시에 약사여래 대불 앞 특설무대에서 시작됩니다. 팔공산 동화사 경내는 온통 각양각색의 연등이 질서정연하게 매달려 있고 대웅전에는 간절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합장하는 신도들이 줄을 잇습니다. 설법전 마당에는 작약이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 꽃도 아름답지만 뿌리는 약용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대웅전 뒤편으로 발걸음을 옮기면 산신각과 영산전과 약사여래 대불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약사여래 대불은 이십사 시간 개방함으로 삼백육십오 일 꺼지지 않는 수행기도 도량으로 거듭나고 있어 대구 시민들의 정신적인 쉼터로 새롭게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